집에 있는 교회 묵상의 집, 오늘 묵상 말씀은 시편 138편 1절에서 8절입니다. 성경 읽기 새번역. 주님, 온 마음을 기울여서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신들 앞에서 내가 주님께 찬양을 드리렵니다. 내가 주님의 성전을 바라보면서 경배하고 주님의 인자하심과 주님의 진실하심을 생각하면서 주님의 이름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은 주님의 이름과 말씀을 온갖 것보다 더 높이셨습니다. 내가 부르짖었을 때에 주님께서는 나에게 응답해 주셨고 나에게 힘을 한껏 북돋우어 주셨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친히 하신 말씀을 들은 모든 왕들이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영광이 참으로 크심으로 주님께서 하신 일을 그들이 노래합니다. 주님께서는 높은 분이시지만 낮은 자를 굽어보시며 멀리서도 오만한 자를 다 알아보십니다. 내가 고난의 길 한복판을 걷는다고 하여도 주님께서 나에게 새 힘 주시고 손을 내미셔서 내 원수들의 분노를 가라앉혀 주시며 주님의 오른손으로 나를 구원하여 주십니다. 주님께서 나를 위해 그들에게 갚아주시니 주님, 주님의 인자하심은 영원합니다. 주님께서 손수 지으신 이 모든 것을 버리지 말아 주십시오. 아멘. 다윗의 감사, 우리의 감사. 다윗의 시편입니다. 내용상 다윗의 삶의 정황은 고난과 원수들의 분노 속에 있는 것 같습니다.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지켜주지 않으시면 해결할 수 없는 삶의 상황입니다.
다윗은 먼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다윗은 무려 세 번이나 감사를 반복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다윗의 감사가 의례적이고 형식적인 감사가 아님을 알게 됩니다. 다윗은 온 마음을 담은 전심의 진심의 감사를 주님께 드립니다. 이유가 뭘까요? 다윗이 부르짖었을 때 주님께서 응답해 주셨고, 다윗이 낙심했을 때 주님께서 힘을 북돋우어 주셨고, 다윗을 강하게 하셨고, 원수들의 분노에서 구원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어떻게 다윗에게 응답해 주셨고, 다윗의 용기를 북돋우어 주셨고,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신 것일까요? 말씀과 성령으로 하신 것입니다. 말씀과 성령으로 다윗에게 응답하셨고, 다윗을 강하게 하셨고 구원하신 것입니다. 다윗에게 말씀대로 이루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다윗에 대한 주님의 인자와 진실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부르짖을 때 응답해 주시고, 우리가 낙심할 때 우리를 북돋아 주시고 우리를 강하게 하십니다. 원수들의 분노와 공격에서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주님의 말씀과 성령으로. 그러므로 말씀과 성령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말씀하신 대로 우리에게 이루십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에 대한 주님의 인자와 진실입니다. 주님은 높이 계시지만 낮은 저희들을 굽어보시고 우리의 오만과 겸손을 아십니다. 그러므로 주님께 끝까지 겸손해야 합니다. 죽기까지 자기를 높이거나 나타내지 말아야 합니다.
주님은 우리를 결코 버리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주의 손이 지으신 주님의 양이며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겸손함으로 행하는 우리의 모든 것을 귀하게 여기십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다윗의 감사가 우리의 감사가 되게 하시고 다윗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과 성령의 주님의 오른손으로 저희를 붙들어 주시고 말씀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을 보게 하시며 겸손함으로 사는 하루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의 모든 악한 악과 불의와 거짓과 사이비 이단들이 사람을 속이고 해치고 공동체를 어지럽히지 못하게 하시고 주님의 공의와 정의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세상의 힘겨운 인생을 사는 이들의 삶에 주님께서 친히 개입해 주셔서 주님의 위로와 도움과 소망으로 그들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람들을 생의 모든 위험에서 주님의 천사로 지켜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